군대 문제 때문에 최정상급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은퇴를 해야 했던 칸. 칸은 입대를 했지만 공황장애로 인한 발작 때문에 훈련소에서 재신검으로 인한 귀가 판정을 받았습니다. 칸은 아픈 와중에도 훈련을 받으려고 최선을 다했다는 사실이 밝혀져 훈련소 대원들과 시청자들에게 많은 응원과 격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복귀한 칸은 자신이 믿고 맡기던 매니저가 2,600만 원을 들고 도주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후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힘든 시간을 보내며 방송도 안 하고 쉬고 있는 칸에게 누군가가 협박 메시지를 보냅니다. 자신이 대리팀 팀장이라고 밝힌 그는 칸에게 이틀 안으로 텔레그램으로 답장하지 않으면 중국에서 프로할 때 대리했던 기록을 커뮤니티에 올리겠다며 협박을 합니다. 칸은 처음에는 무시하고 넘겼으나 며칠 내내 계속되는 협박에 결국 과거 봉인해둔 엔터키를 꽂았습니다. 공갈 협박범도 욕설을 하며 맞받아쳐봤지만 열받은 칸은 무호흡 딜링에 가까운 욕설을 난사합니다. 결국 자신이 먼저 차단을 하며 줄행랑을 친 협박범. 커뮤니티 유저들은 프로도 아닌데 협박해서 대체 무슨 소용이 있겠냐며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협박을 해도 하필 칸에게 협박을 하냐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이후 칸이 심지어 자신은 대리한 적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협박범은 이후 DC에 칸과의 대화 내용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또 한 번 살벌한 욕설을 듣게 되었을 뿐이었습니다.